밀양 향로산 백마산 등산. 오늘 등산 코스는 경남 양산시 원동면에 있는 선리 보건 진료소 부근에 주차를 하고 밀양 향로산과 백마산 두 개의 산을 등산하고 선리 보건 진료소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이 부근에는 주차 공간이 두 군데 있는데 한 곳은 선리 보건 진료소 부근이고 나머지 한 곳은 선리 경로당입니다. 도로 건너편에 있는 선리 경로당에 주차를 하면 바로 골목길 따라 쭉 올라가면 되고, 보건진료소에 주차를 하면 도로를 건너 파란색 집골목으로 진입을 하면 가까운 거리에 들머리가 나옵니다. 골목길을 따라 가다 보면 들머리에 등산 리본이 걸려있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들머리를 지나 철조망 울타리 길을 따라가면 본격적인 가파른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지그재그로 된 가파른 등산로를 올라가다 보면 월성 이씨묘가 나오는데 이곳에서 오른쪽 방향의 등산 리본을 따라 진행합니다. 선리 경로당에서 시작된 등산로는 가파른 등산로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한겨울임에도 낙엽이 삭지 않고 형태가 고스란히 그대로 여러 겹 쌓여 경사 구간을 올라가는데 배 이상의 힘이 들어 올라가는 길 여러 번 미끄러짐이 반복되어 늘 가지고 다니던 아이젠의 도움을 받습니다. 인동장 시묘 부근 육백이십 봉을 지나 올라가는 길 한결 수월하게 올라갑니다. 물론 경사각이 최고였을 때 빨리 판단해서 아이젠을 타고 올라갔더라면 체력 소모도 훨씬 덜했을 텐데 아무튼 오 년 전 대운산 가을 산행에서 크게 미끄러져 봉변을 당하는 바람에 그때 이후부터 가급적 아이젠을 가지고 다닙니다. 등산 스틱보다 아이젠의 성능이 상당하여 웬만해서는 잘 미끄러지지 않으나 내리막길에 바위가 있으면 미끄러지기 쉬우니 아이젠을 제거하고 내려와 다시 착용하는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로산 방향 이정표를 따라 진행하니 십이월 후반경에 잠시 비 내린 날이 있었는데 그 영향으로 응달에는 잔설이 아직 남아 가는 길 환영을 해주네요.
밋밋한 길, 낙엽 소리만 들으며 올라가는데 향로산과 가까워지면서 바위 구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기자기한 바위의 모습을 바라보며 경사진 구간을 올라갑니다. 왜 사람들은 큰 바위를 보면 경외심이 생기는지 궁금해지는 시간입니다. 정상부와 가까워지면서 조릿대가 있는 등산로를 지나갑니다. 조릿대는 벼과에 속하는 키 작은 대나무로 조릿대라는 이름은 조리를 만드는 대나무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조리는 곡식에 들어있는 이물질을 걸러내는 기구이죠. 조릿대 길을 벗어나 가까운 거리에 우뚝 솟은 암봉이 나오고 이곳을 지나면 백마산과 향로산 갈림길이 나오는데 직진해서 향로산 정상을 등정하고 되돌아 백마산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암봉을 올라 백마산 방향으로 진행하다 되돌아 향로산 방향의 정상석을 향해 진행합니다. 초행길 등산로를 가다 보면 자주 발생하는 일로 진행 방향에서 벗어나 다른 길로 진행하다 되돌아 방향을 잡고 다시 진행하기 일수입니다. 이런 일을 반복하며 터득한 건 갈림길에는 무조건 등산 웹을 활용하여 진행 방향을 자주 체크해야 엉뚱한 길로 가다 되돌아오는 시간과 체력의 소모를 덜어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향로산 정상 구백칠십육 미터. 이곳은 영남 알프스의 산들을 조망하는 조망터라고 하는데 저는 길치여서 어디가 어디인지 잘 모릅니다. 산을 잘 아는 분이 있었다면 많은 도움이 되었겠지만 아쉽게도 혼자 다니는 산행이라 향로산 주변으로 둘러싸고 있는 산들만 보일 뿐이네요. 오늘은 정상까지 올라오면서 등산객들이 아무도 없어 사색할 시간이 많았는데 정상에서 바라보는 조망은 또 하나의 산을 올랐다는 기분과 백마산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생각에 잠시 머물고 다음 목적지를 향해 진행합니다. 향로산에서 왔던 길 되돌아 나오면 양갈래 갈림길이 나오는데 사자평과 백마산 진행 방향 중 백마산으로 진행합니다.
사자평 백마산 갑시다.
아직 눈이 남아있는 오르막길을 올라 향로산 방향을 되돌아봅니다. 백마산 가는 등산로에 갑자기 경사진 사면이 나오면서 차고 있던 아이젠을 벗어 배낭에 보관하고 가파른 암벽길을 조심해서 내려갑니다. 가파른 암벽을 아이젠을 차고 내려가면 접지력이 떨어져 크게 미끄러져 다칠 수 있으니 반드시 아이젠을 벗고 내려가야 합니다.
바위길 등산로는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상당히 경사가 져 내려가는 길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손과 발을 이용해 조심조심 안전하게 내려갑니다. 암벽길을 조심해서 내려와 내리막길로 접어드는데 등산객 한 분이 음악방송을 들으며 쉬고 있었습니다. 오늘 산행에서 처음 본 등산객이라 얼른 마스크를 착용하고 스쳐 지나갑니다. 조금 내려가다 보니 여성분이 힘겹게 올라오는 걸 보고 부부 등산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부부가 등산할 경우 체력이 좋은 남성분이 먼저 올라가 여성분을 기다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경우도 똑같은 경우인 것 같아 씁쓸했습니다. 부부가 등산을 같이 갈 경우 늦더라도 여성분을 앞세우고 가면 등산하는 즐거움이 더 커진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지네요. 경사진 암벽길을 내려와 가파른 등산로가 계속 이어지면서 등산로 중간중간 밧줄들이 묶여있어 그 밧줄을 잡고 조심해서 내려가는데 낙엽이 많이 쌓인 매우 가파른 길을 내려가다 그냥 통쾌하게 미끄러지는 바람에 하마터면 큰 봉변을 당할 뻔했습니다. 암벽길을 내려와 바로 아이젠을 착용해야 하는데 방심하고 내려가다 크게 미끄러져 오른쪽 종아리만 살짝 부딪히는 경미한 타박상만 입었습니다. 다행히 배낭을 등에 메고 있는 바람에 배낭이 에어백 같은 역할을 해 주변의 바위나 돌로부터 신체를 보호해줘 큰 부상을 면했습니다. 이런 관계로 가을 겨울철 낙엽이 많은 곳에서는 필수로 아이젠을 착용하길 권하는 바입니다. 조금 전 미끄러진 탓에 철제 난간대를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난간대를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낙엽이 쌓인 경사진 등산로를 얼마나 걸었을까? 백마산 가는 길 중간에 잠시 수분 보충을 하며 쉬어갑니다. 휴식을 취한 후 완만한 등산로를 내려가면 거대한 송전탑 주변 다름재, 장군미를 지나 백마산으로 올라갑니다. 백마산 칠백이십이 미터. 정상에서의 조망은 밀양 삼 대 오지인 바드리마을과 평리마을, 함양 울산 고속도로와 좌측 밀양댐이 조망됩니다. 여기서 바드리란 뜻은 군영, 군막이란 뜻으로 옛말인 바오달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오래전에 군인들의 주둔지였다고 하는군요. 백마산을 뒤로하고 향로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백마산 성터를 지나면 바드리 마을과 향로봉 갈림길에서 향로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진행 방향으로 큰 송전탑이 있는데 송전탑을 지나 언덕길로 올라가면 향로봉으로 가는 길이나 회피하여 우측 산 둘레길을 선택해서 진행합니다. 진행 방향으로 고도가 낮아지며 쌓인 낙엽으로 등산로가 불분명하여 등산 지피에스로 진행 방향을 찾아 진행하는데 길이 어긋나는 바람에 되돌아가기는 너무 멀리와 계곡으로 진행하며 거리를 좁혀가던 중 최단 코스의 가파른 능선을 수직으로 타고 올라 정상 궤도로 진행합니다. 등산로 능선길을 따라 계속 가다보니 출발 지점인 선리마을과 가까워지며 그리 높지 않은 바위 하나 불쑥 나타나는데 바위 위에는 티비 안테나가 높은 곳에 고정되어 있고 바위를 지나기 전 등산 리본 하나가 우측 경사진 방향으로 묶여있어 직진하다 되돌아와 리본 묶여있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낙엽 때문에 등산로가 불분명하여 이 방향으로 진행하는 걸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곳으로 통과하여 진행했지만 바위를 지나쳐 직진하면 좋은 등산로가 있으니 그곳으로 진행하길 권하는 바입니다. 이제 가파르게 고도를 낮추며 마지막 구간을 지나는데 아이젠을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가파른 길이라 개걸음을 하며 몇 걸음으로 한 발 한 발 천천히 한참을 그렇게 내려옵니다. 등산 아이젠이 없었으면 상당히 고전을 했으리라 생각하며 마지막 구간을 무사히 통과합니다. 오늘도 낯선 산길을 많이 헤매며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그렇기에 더 보람있는 산행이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산행을 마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얼른 가서 소주 한잔 해야겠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